달래냉이 씀바귀 나물 캐오자. 지금 달래를 캐러 나왔어요. 근데 제가요, 달래를 삼 년 전 그때 화분을, 그 화분에다가 이렇게 모종을 키워서 판매하시는 분한테서 오일 시장에 가서 화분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화분에가 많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거를 갖다가 옮기고 옮기고 또 옮겼더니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 끝에까지가 지금 다 살렸어요. 이렇게 제가 그래가지고 올해부터는 처음으로 지금 달래를 수확해서 일 차 먹었고요. 오늘은 이 차 수확으로 왔습니다. 달래는 약간 맛이 파나 이렇게 마늘이나 그런 저 맛하고 비슷한데 완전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마늘이나 파는 산성식품에 속한다면 이 달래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알칼리성 식품에 속해요. 그러니 우리 건강이 얼마나 좋은 식품이겠습니까? 그리고 겨우내 이겨내고 이게 올라온 거라서 정말 보약입니다. 그래서 캐러 나왔는데요. 보통 달래는 이십 도씨 정도 이렇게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요. 그래서 고온이 되거나 햇볕이 길어지는 장일 조건이 되면 이 애들이 꽃대도 올라오지만 이제 그때부터는 어쩌냐, 여름이 되면 이네들은 이렇게 자로 들어가요. 자로 들어가면 여기에 있는 이 잎들은 다 고스라져 버려요. 위에 나와 있는 잎들은. 그러면 죽냐 하면 죽는 게 아니라 뿌리에 있는 그 모구라든지 종구는 뿌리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가지고 딱 자고 나서 가을에 또 이렇게 조금 올라왔다가 겨울에 너무 날씨가 추우니까 이 위에 있는 잎들이 다 꽃, 저, 얼어서 죽어버려요. 죽고 밑에 뿌리는 살아있어요. 이게 마이너스 이십 도가 내려, 영하 이십 도까지 내려가도 달래는 아무렇지 않게 추위에 견뎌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놨는데 저는 삼월 초순에 보통 이월 달에 이렇게 웃거름을 한번 주는 것도 좋단데 저희 집은 좀 추워요. 그래서 삼월 초순에 이렇게 그 엔케이 복비, 예, 그거를 조금 뿌려줬어요. 뿌려주고는 이 앞번에 비가 온다 해서 또 퇴비를 좀 깔쭉깔쭉 해주고 해줬더니 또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그래서 지금 수확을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수확 요령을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를 뭐 씨로도 파종하고 주화로도 파종하고, 어, 자구로도 파종하고 목으로도 파종을 하는데 목으로 파종했을 때가 가장 좋은데 씨라든지 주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발화율이 낮아요. 어, 목으로 심었을 때 백이라는 숫자가 나온다면 씨는 한 삼 퍼센트, 근데 자구는 사십삼 퍼센트. 그래도 자구가 좀 많이 자라요. 자구, 모구 막 이러니까 모르시겠죠? 제가 지금부터 모구가 어떤 것이고 자구가 어떤 것이고 이걸 좀 보여드리랍니다. 그래서 보통 뭐 칠월에 뭐 파종을 하고 씨앗을 이런다는데 지금 현재 수확을 해먹고 나면, 수확을 하게 되면 옆에가 자구가 많이 붙어 있어요. 그 자구를 바로 심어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계속 늘리기 작업을 해야 돼요. 자구까지 먹어버리게 되면 이제 이 달래밭은 없어져 버리겠잖아요. 그래서 모구는 먹고, 어, 종구죠. 이제 밑에 큰 거는 먹고 작은 것은 바로 그 자리에서 땅에다 심어 놓으면 계속 늘리기가 됩니다. 한번 지금부터 제가 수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달래가 이렇게 지상으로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도 더 크네요. 이렇게 자라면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무조건 잘라서 이렇게 먹을 수도 있지만, 자 보세요. 얘 밑에 뿌리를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와 깊게 들어있네요. 수확을 하니까 어, 이렇게 많이 붙어있어요. 보세요. 어. 우수수수 떨어지네. 자구가. 여기 자구가 떨어져 있죠. 이렇게 떨어지죠. 우수수수수수수. 여기 보세요. 자구. 이런 것들이 자구예요. 자구. 여기 많이 붙어있네요. 보세요. 어, 이렇게요. 이런 데를 띄세요. 이렇게. 이렇게 띄고, 이런데 막 혹처럼 붙어있죠? 이렇게 조그맣게요. 혹처럼. 어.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이게 지금, 어, 옆에 붙어있는 꼭 씨앗처럼 붙어있는 자구죠. 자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적은 것들이 있어요. 이리 적은 것은, 이런 거는 바로 여기다가, 어, 심어 주시고요. 심어 주시는데, 여기 보면, 어, 이거는 좀 아깝다. 먹기도 그렇고, 좀 적기도 하고, 그러면 이럴 때는, 자, 보세요. 여기를 딱 숨만 띄어버려요. 띄어서 이거는 드시고, 이거를 다시 심어 놓으셔요. 근데 여기 보세요. 잘자르게 자구가 또 붙었잖아요. 그죠? 이런 자구를 띄세요. 이렇게 띄어. 음, 이렇게 띄어서, 띄어서 이것 또한 이런 데다 다시 이렇게 묻어줘요. 묻어주면 지가 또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이건 또 적죠. 여기도 자구 붙었죠. 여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붙는 띄우고 여기다가 다시 적은 것은 묻어주고, 이러한 그 자구들 있죠. 이런 자구들을 그냥 이렇게 골 타서, 네, 골 타서 여기다가 그냥 봐보세요. 이렇게 그냥 묻어주셔. 묻어주면 지네들끼리 군락을 이뤄갖고 또 나와요. 어, 이렇게. 네, 이렇게 바로 떼면서 묻어주면 얘들이 또 자라서, 어, 내년쯤에 다시 또 이렇게 적게, 적게 자라거든요. 이 정도 이렇게 자라면 이제 내년에 말고 그 이듬해는 이제 이렇게 굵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 달래밭이 여기서부터 기해요. 이 조그만 것들은 이제 나온, 작년에 이제 이렇게 자구를 심어가지고 나온 것들 이렇게 적습니다. 적고 또 큰 거는 이렇게 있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 쭉 보실까요? 저기 끝에까지 삼 년 동안에 저렇게 대파 앞에까지 제가 늘려놨어요. 이 정도 했으면 달래 잘 키운 거죠? 여러분도 달래 이렇게 처음에는 모종을 좀 사다가 옮겨서 또 심고 심고 하면 이렇게 달래밭이 될 수가 있습니다.